이어서 여수 MBC에서 전해드립니다. 향일암 인근 군부대에서 새로 짓는 생활관을 놓고 주민들로부터 지역 정치권까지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물리적 충돌까지 우려되는데 아직 별다른 해법은 없습니다. 향일암 인근 군부대의 생활관 신축을 둘러싼 지역 내 갈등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부대 인근 주민들은 다도해의 풍광을 해칠 수 있다며 결사 반대를 외치고 국립공원을 훼손해선 안 된다는 지역 시민단체까지 논란에 가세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여수시의 예산 지원을 제안한 김성곤 의원과 이를 거부한 주철현 시장이 거센 갈등을 빚으면서 지역의 이해관계와 환경보존 문제에 정치적 계산까지 얽혔습니다.
이곳 사람들이 다 돈 봅니까? 오시면 여수에도 이렇게 경제적인 효과가 엄청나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관광 일번지를 지키자는 겁니다.
여수시는 예산을 달라는 군과 김 의원의 요구에 더해 군부대 인근 주민들까지 등을 돌리면서 사면 초과에 처했습니다. 시는 현행법상 지자체 예산을 지원할 수 없다며 억울하다는 입장이지만 주민들과 국회의원이 이 문제에 나서는 동안 여수시는 국방부에 항의 서한 한번 보내지 않는 등 행정력은 발휘되지 못했습니다. 군은 더는 공사를 미룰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국방부 관계자는 여수시의 의견이 확인된 만큼 기존 군부지 안에서 생활관 공사를 시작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경제적인 효과가 엄청나게 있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주민들은 이를 반대하며 물리적 충돌까지 불사하겠다고 나서는 상황. 지금이라도 여수시가 주도권을 갖고 지역 주민들의 대표 자격으로 국방부를 상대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MBC 뉴스 권남기입니다. 여수시가 주차 공간 확보와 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해 여서동 로터리에 대한 구조 개선에 나섰지만 오히려 운전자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최근 사업비 9천만 원을 들여 여서동 회전교차로 주변에 경계석과 안전봉을 설치한 뒤 주차장 51면을 확보해 도로의 안전성을 높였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운전자들은 신협 앞 회전교차로에서 나오는 차량과 한재터널 방향으로 우회전하려는 차량이 서로 엉키면서 오히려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회전교차로 진입부에 과속 방지턱 설치를 고려하는 등 현장에서 제기된 문제점에 대한 개선 방안을 찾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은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혐의 등으로 기소된 신대지구 개발 시행사인 순천 에코밸리 전 대표 40살 이모 씨에 대해 징역 3년을 선고했습니다. 이 씨는 지난 2010년 순천 신대지구 공공용지에 원룸 등 도시형 생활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불법으로 용도를 변경한 뒤 이 같은 사실을 숨기고 해당 토지를 매각한 혐의 등으로 기소됐습니다. 법원은 또 불법 용도 변경이 가능하도록 시행사 측에 특혜를 준 광양경제청 공무원 34살 김모 씨 등 관련자 3명에 대해서도 각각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광주지검 순천지청은 200억 원대를 횡령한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된 중흥건설 정원주 사장에 대해 징역 5년에 벌금 40억, 추징금 11억 2천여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또 횡령 등에 가담한 중흥건설 자금담당 부사장 이모 씨에 대해서도 징역 3년을 구형했습니다. 정 사장 등은 어제 열린 결심 공판에서 자신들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있다며 재판부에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한편 중흥 측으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순천시 세무담당 공무원 신모 씨는 징역 5년에 벌금 1억 2천만 원, 추징금 4천만 원을, 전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장 최모 씨는 징역 1년 6월에 벌금 3천만 원, 추징금 1,300여만 원을 각각 구형받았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선고는 다음 달 24일 이뤄집니다. 남과 북이 민간교류 활성화에 합의하면서 전라남도가 추진하고 있는 땅끝교류 협력 사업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전남도 및 남북교류협의회를 활성화하기 위한 움직임도 시작됐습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남북이 발표한 6개 항의 공동 발표문에 다양한 분야의 민간 교류 활성화가 포함됐습니다.
당국자 회담을 서울 또는 평양에서 빠른 시일 내에 개최하며 앞으로 여러 분야의 대화와 협상을 진행해 나가기로.
작은 부분에서부터 남북 간 협력이 꾸준히 이어지는 것이 중요해 자치단체 간 교류 협력이 활성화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올 초 한반도 남쪽 땅끝 전남과 북쪽 땅끝 한북 간 협력 사업인 땅끝 교류를 추진 중입니다. 인도적 차원에서 이유식과 미역을 지원하는 것을 시작으로 어업 교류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어업 장비라든가 어업 기술 같은 걸 제공해드리고 그쪽이 더 많이 가진 것, 수산물이라든가 수산자원 이런 걸 교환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전남을 방문한 홍용표 통일부 장관도 땅끝 교류 협력 사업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전라남도는 전 통일부 차관을 남북교류 정책 고문으로 위촉해 통일부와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성 있는 남북 교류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외부 전문가를 정책 고문으로 위촉하였고요. 이를 통해서 통일부와의 협의도 좀 더 원만하게 진행하려고 시도 중에 있습니다.
2011년 이후 중단된 전남도민 남북교류협의회 활동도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북교류협의회는 그동안 쌀과 농민 편의시설, 비닐하우스 원예시설 지원 등을 해왔습니다. 전라남도는 북한 측과 협의하기 쉽고 성사될 가능성이 높은 사업부터 우선 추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영산강에서 수년째 녹조가 발생하면서 인체 유해 여부를 두고 논란이 많습니다. 현장 조사에 나선 전문가들은 녹조의 독소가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송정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전히 곳곳에서 녹조가 발견되고 있는 영산강. 일본의 녹조 전문가와 환경단체들이 현장 조사에 나섰습니다. 수중 생태계를 악화시키고 독성 물질로 인해 물의 안전까지 위협하는 녹조가 4년째 이어지자 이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전문가들은 영산강에서 농도가 높진 않지만 독성 조류가 발견됐다며 독소가 쌓인 어류를 사람이 먹게 되면 해를 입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어패류 중에서도 그 독성이 축적되는 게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축적되는 것보다도 이게 이제 특히 간장에 영향을 주는 독이니까.
녹조 독소 분야의 전문가로 알려진 다카하시 토오루 교수는 영산강과 비슷한 일본의 이사야만 간척지 방조제를 예로 들었습니다. 일본에서 방조제 건설 이후 녹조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수중 생태계 파괴와 어류 집단 폐사, 농작물 오염 등의 피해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毒素の濃度によりけりですね。飲む水の基準よりは緩やかでいいと思います、農業用水は。植物に影響が出るのは相当高濃度の時だけです。
다카하시 교수는 또 녹조의 유일한 해결책은 갇혀있는 물을 흐르게 하는 방법밖에 없다며 4대강 사업을 우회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내년에 본격적인 녹조 독소 정밀 분석에 앞서 사전 기초조사 차원에서 이루어진 이번 현장 조사 결과는 다음 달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고흥 지역 학생들을 위한 진로체험 지원센터가 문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고흥교육지원청이 운영하는 진로체험 지원센터는 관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진로 캠프와 직업체험 등 관련 프로그램 14가지를 운영합니다. 고흥교육지원청은 이번 진로체험 지원센터를 계기로 진로체험 지원단과 학부모를 활용해 자유학기제 지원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순천 해룡산단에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업이 들어설 전망입니다. 전라남도는 해룡산단 5만 6천여 제곱미터에 600억 원을 투자해 8.5메가와트의 신재생에너지를 생산하는 기업을 유치하기로 하고 현재 실시계획 변경을 위한 행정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앞으로 산업부 승인을 거쳐 투자기업으로 선정된 선진중공업과 입주 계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
여수 지역의 해상 케이블카에 이어 열기구가 처음 등장합니다. 여수시는 어제 주식회사 여수 열기구 이창욱 대표와 여수상공 열기구 운항에 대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여수 열기구는 소호동 해변에 4억 원을 들여 열기구 초경량 비행장치 한 대를 설치해 다음 달부터 운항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설치되는 열기구는 10인승으로 최대 70m 상공까지 날아오를 수 있으며 이번 투자 협약으로 30여 명의 일자리 창출과 지역관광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전기사업과 관련된 불필요한 민원 발생을 해소하기 위해 개발행위 허가 사전심사 청구제가 도입됩니다. 전라남도는 발전사업자가 태양광이나 풍력과 같은 전기사업 허가를 신청하기 전에 해당 시군에 약식 서류를 제출해 개발 허가 여부를 알 수 있는 개발행위 허가 사전심사 청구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는 전기사업 허가를 받은 발전사업자들이 시군의 불허가 조치에 대한 행정심판 청구로 행정력을 낭비하고 있다며 이를 사전에 막기 위한 조치로 해당 제도를 도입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